버스캠핑카 갤로퍼 차박여행 여행자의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스 캠핑카를 타고 여행길에 오른 지 6일째 날입니다. 그동안 동해바다 주문진에 도착해서 여행을 시작하고 서해바다로 이동하면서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행하기에 날씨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겨울에 잠자고 있는 자연의 모든 것이 여기저기서 살아나는 것 같네요. 지금 대관령으로 지나가는데 대관령 옛길은 대관령의 새로운 길을 만들기 이전 지역민들이 다니던 길이라고 합니다. 대관령은 고개가 험해서 사람들이 내려올 때 대굴대굴 내려오다가 굴면 위에 와서 구르는 것을 멈추었다고 하여 대굴령이라 하였고 그 후 대굴령이 변해서 대관령이 되었다고 합니다. 영동고속도로 상하행선 대관령 구간에 설치된 총 7개의 터널로 되어 있고요. 대관령 1터널은 7개 모두 상행선은 3차로, 하행선은 2차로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대관령 줄기엔 선자령, 능경봉, 제황산이 있어 특히 겨울의 설경을 보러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룬다고 하네요. 여행의 첫 시작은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 주문리 항오리에 걸쳐있는 해변이 아름다운 곳 주문진 해변입니다. 부딪히는 세월 속에서, 그리고 이렇게 여행 속에서 우리는 부부보다 더 가까운 소꿉친구 짝꿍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행자 집에서 소꿉놀이하는 여행 시작해 볼까요? 하하하하. 동해 주문진에서 나의 하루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시작되는데요. 백사장과 수심이 얕고 물이 맑아 가족 단위 피서지로 손꼽는 곳이랍니다. 바다를 벗삼아 막둥이와 케이크를 사러 시내로 걸어가는 중인데 갈매기를 보고 막둥이가 말하기를 애들이 하도 잘 먹어서 통통하게 살이 쪘네. 그러네요. <laughs> 주문진 방파제입니다. 동해안에서 가장 큰 항구이고요. 제1의 오징어 산지로 유명하다는군요.
바닷가 근처에는 잘 지어진 펜션들이 여러 곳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차를 마시면서 바다를 볼 수 있는 예쁜 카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는 봄부터 가을까지 찌낚시가 성행하고 겨울로 접어들면 원투 낚시가 대세랍니다. 지금부터는 주문진 방파제 근방 바다에 담겨져 있는 바닷속 보물 좀 볼까요? 길고 짧은 동글동글한 신비한 바위가 있고요. 여기에는 길쭉한 돌들이 서로 붙어서 다양한 모습의 바위들이 있네요. 이 바위는 이름이 적혀 있는데 거북바위입니다. 한편 가던 길을 잊고 사진에 푹 빠졌네요. 남편과 막둥이가 사진을 찍느라고 갖은 애를 쓰고 있는데 하하하. 주문진 방파제에서 바다를 보며 막둥이와 오붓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우리 가족 특별한 날, 그래서 부지런히 시장으로 가는 길인데 멋진 배가 있어서 사진 한 장 찰칵. 남편과 막둥이가 선물한 장미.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좀 이렇게 해놨는데 역전이라고.
자, 한마디 하시죠. 오늘 생일을 맞이해서.
독하게 살겠어. 1000년 동안.
천년 동안. 천년 너무 오래 사는, 많이 사는 거 아니에요? 응? 혼자 천년 사는 뭐해? 응? 아, 안경 좀 벗어봅시다 좀.
너무 멋있는데.
여기 어딥니까?
여기 집이요.
집 어디 집이에요?
달리는 집.
네. 자, 이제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사진 좀 찍자. 그만 좀 잡숴요. 사진 좀 찍게.
아, 뭐 이렇게 찍어? 뭐 이렇게.
<laughs> 왜 저래?
칼을.
자,
자,
한번 가운데로 싹 갈르세요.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이렇게 57살의 생일 파티가 캠핑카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금만 거.
금만 거. 이렇게 안 썰려, 아이스크림이라서.
일자로.
언제부턴가 저의 생일은 남편과 딸들이 따뜻하게 축하하며 차려주는데요. 제가 5년 전에 병이 생겨서 그리고 지금도 약을 계속 먹고 있는데 그때부터 생일은 정말 더 소중하게 여기고 축하 파티를 합니다. 우리 가족 사랑은 따뜻하고 달콤한 믹스커피 맛을 내고 있는데요. 제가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남편은 커피, 막둥이는 설탕, 저는 프림. 남편과 막둥이에게 케이크와 고기, 달콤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야, 진짜 엄청나게 먹었네. 자,
존나 치여 하나 살라.
살아있는 도다리가,
오, 이렇게 커?
어휴, 이 도다리가 키로에 10,000원이에요.
와.
오늘 목요일인데 목요일 나가면은 고기값이 싸네요. 이거 살아있어요. 이게 묵직하니 아주 그냥 이게 자연산 도다리 키로에 10,000원이라면은 땡 잡은 거죠. 자, 얼른 가서 오늘은 이거 막 살아 움직이는 거 보죠? 어우, 난리가 났네요. 난리가 났어요. 아유, 정말 싱싱하구나.
한번 다 봐봐. 살아있네, 살아있어. 얼음 깔아가지고 여기다가 딱 편하게 가기 전까지는 편하게 있어야 돼. 자, 오늘 또 얼마나 또 회를 잘 떠야 될지 기대가 되네.